네, 또 한 가지는 손날로 하는 캡처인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잘 안됩니다. 네, 되긴 됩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펀북티비입니다. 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 네, 오늘은요, 지난 시간에 이어서 에이 오십삼 모델을 간단하게 언박싱 해보고요. 외관이나 특징, 사양 기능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출시일은요, 이천이십오 년 삼월 이십오일이고요. 네, 이전 모델인 에이 오이에스가 작년 이천이십일 년 구월 삼일 날 나온 이후로 육 개월 만에 네, 출시가 되었습니다. 지난번 에이 이십삼 모델 같은 경우에는 엘티이 폰인데요. 이번에 갤럭시 에이 오십삼 모델은 파이브지로 나왔습니다. 네, 출고가는요, 오백 원 모자른 오십구만 구천오백 원으로 전작인 에이 오이에스와 같습니다. 네, 칼라는요, 엄청난 굉장한의 뜻의 어셈, 화이트, 블랙, 블루로 나왔습니다. 네, 전작인 에이 오이에스 같은 경우에는 블루 대신에 어셈 바이올렛이 나왔습니다. 네, 박스를 한번 보게 되면요, 갤럭시 에이 오십삼 파이브지라고 적혀 있고요. 얘도 이렇게 얇게 나왔습니다. 네, 이 뜻은요, 충전기하고 이어폰이 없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뒤에 보시게 되면 전파법은 일 등급이고요. 네, 밑에 보시게 되면 제조자 제조국가는 삼성전자, 베트남에서 제조를 했다고 나옵니다. 네, 여기는요, 오에스 및 기본 설치 애플리케이션이 메모리의 일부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인쇄된 이미지는 실제와 다를 수 있습니다. 전원 어댑터는 별매로 되어 있습니다. 밑에는 네, 소잉크로 친환경 콩기름 잉크를 사용했다고 나오고요. 재활용이 가능합니다. 수술 준비가 됐으니 배를 갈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성 갤럭시 에이 오십삼 파이브지. 네, 화면은요, 인피니트 오 디스플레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네, 밑에는요, 손떨림 방지가 되어 있는 오아이에스가 되어 있고요. 아이피 육십칠 등급의 방수 방진 기능이 적용이 됩니다. 외관을 보시게 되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 이 모델은 화이트 모델이고요. 네, 카메라를 보시게 되면 후면에 네 개, 전면에 하나가 있는데요. 전면에 이 카메라는 삼천이백만 화소의 카메라고요. 후면에 보시게 되면 제일 처음에 있는 게 초광각입니다. 넓게 찍히는 건데 이게 천이백만 화소 카메라, 밑에는 이제 기본 카메라죠. 육천사백만 화소 카메라인데 조리개가 일 점 팔로 어두운 곳에서도 굉장히 사진이 잘 찍힙니다. 밑에는 심도 카메라인데요. 오백만 화소 카메라입니다. 오른쪽 제일 위에 있는 게 접사, 가까운 데에 있는 것을 잘 찍어주는 건데 이것도 오백만 화소 카메라입니다. 네, 밑에는 엘이디 플래시가 내장되어 있습니다. 화면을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환영한다고 하네요. 시작 누르시고 설정을 좀 빨리 하겠습니다. 네, 잠깐 보시게 되면 휴대전화 보호에는요, 얼굴 인식을 할 수가 있고 지문, 패턴, 핀, 비밀번호로 휴대폰을 보호할 수가 있습니다. 네, 추천 앱 설치인데요. 필요 없는 것은 이렇게 선택을 하셔가지고 안 하셔도 됩니다. 네, 완료가 됐고요. 이제 사용해 보세요. 완료. 네, 간단하게 스펙을 좀 보겠습니다. 네, 씨피유는요, 에이 오이 에스 같은 경우에는 퀄컴 스냅드래곤 칠칠팔 사용했는데 이번에 에이 오십삼 같은 경우에는 삼성의 엑시노스 일이공공을 사용했습니다. 디스플레이는 슈퍼 아몰레드 인피니트 오고요. 화면은 육 점 오 인치입니다. 카메라는 아까 말씀했듯이 전면은 삼천이백만 화소 카메라, 후면은 육천사백만, 초광각은 천이백만, 심도는 오백만, 접사도 오백만 화소의 카메라를 장착했습니다. 네, 램 메모리는 육 기가 램이고요. 내장 메모리는 백이십팔 기가의 메모리입니다. 외장 메모리를 사용할 수 있어서 최대 일 테라바이트까지 사용할 수 있고요. 배터리는 오천 밀리미터로 전작 에이 오이 에스 같은 경우에는 사천오백이군요. 오백 정도 늘었습니다. 작년 모델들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필름이 붙어 있는데 이제부터는 이렇게 필름도 들어있지 않고요. 필요하신 분들은 필름을 따로 구매하시거나 구매하실 때 서비스를 받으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무게는요 백팔십구 그램으로 전작인 에이 오이 에스 같은 경우에는 백팔십칠인데 거의 비슷합니다. 네, 몇 가지 특징으로는요, 삼성페이를 사용할 수 있고요. 온스크린 지문 인식이 가능합니다. 이십오 와트의 고속 충전이 가능하고요. 배터리는 아까 말씀했듯이 오천 밀리미터로 넉넉한 편이고요. 방수 방진이 되기 때문에 여러 가지 상황에서도 폰을 안전하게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부드러운 화면 전환을 하는 백이십 헤르츠 디스플레이를 지원하기 때문에 프리미엄 모델인 S급의 화면과 비슷하게 화면의 성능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에스디카드가 지원되기 때문에 에스디카드에 많은 양의 저장을 하신 분들은 편하게 옮겨 담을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또 한 가지는 카메라 기능이 전작인 에이 오이에스보다 좀 더 향상이 돼서 큰 차이는 아니지만 향상된 카메라 성능을 경험할 수가 있습니다. 네, 이번에는 설정을 통해서 기능이 어떤 게 있는지 간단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좀 더 가깝게 보기 위해서 화면을 좀 바꾸겠습니다. 네, 설정을 한번 보겠습니다. 창을 내리시고 톱니바퀴 누르시게 되면 설정에 들어가는데요. 디스플레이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게 되면 부드러운 모션 및 화면 전환이 있습니다. 터치하게 되면 자, 화면 재생률은 백이십 헤르츠로 설정하면 생생한 애니메이션 화질과 부드러운 화면 전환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네, 배터리를 더 오래 사용하고 싶으시면은 일반으로 해서 육십 헤르츠로 바꾸시면 됩니다. 네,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잠금 화면에 보게 되면 잠금 화면 방식이 있는데요. 네, 드래그 할 수 있고 패턴이 있고요. 얼굴과 지문도 인식할 수가 있습니다. 다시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Always on Display로 항상 화면을 켤 수가 있고요. 여기서 화면을 껐다 켰다 할 수 있습니다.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좀 내려다 보면 네, 유용한 기능에 들어가 보면요. 측면 버튼 설정할 수가 있고요. 네, 측면 버튼은 바로 측면에 있는 이 버튼입니다. 자, 볼륨 버튼이 있고요. 밑에 측면 버튼이 오른쪽에 다 모여 있습니다. 네, 이 측면 버튼을 통해서 빠르게 카메라를 실행할 수 있고요. 앱을 열 수가 있고 길게 눌렀을 때에는 빅스비 호출할 수가 있습니다. 현재 빅스비 호출로 되어 있는데 불편하신 분들은 전원 끄기를 설정하셔가지고 길게 눌렀을 때 이 측면 버튼이 전원을 끄는 버튼으로 설정할 수가 있습니다. 자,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모션 및 제스처가 있는데 네, 이것도 두 번 눌러서 화면을 켜거나 끌 수 있게 설정이 되어 있습니다. 네, 싫으신 분들은 여기에서 끄거나 켤 수가 있습니다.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화면 캡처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캡처를 많이 하시기 때문에 많이 물어보시는데요. 기본적으로 삼성의 폰들은 볼륨 버튼 밑에 하고요. 옆에 있는 측면 버튼을 동시에 누르면 캡처가 됩니다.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잘 되네요. 한 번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하면 되고요. 네, 또 한 가지는 손날로 하는 캡처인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잘 안됩니다. 네, 되긴 됩니다. 손날로 하는 것도 잘 되는데, 네, 손날로 하는 캡처는 잘 안 될 수 있으니 볼륨 버튼 밑에 하고 측면 버튼을 동시에 꾹 눌러주시면 캡처가 잘 됩니다. 네, 오늘은요 에이 오십삼 파이브지 모델을 간단 언박싱 및 특징, 기능에 대해서 간단하게 살펴봤습니다. 결론적으로 만약에 오이에스를 쓰는 분은 굳이 에이 오십삼을 바꿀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 새로 핸드폰을 구매하는데 너무 프리미엄 단말기 비싼 거 말고 기능이 그래도 괜찮은 거, 방수 방진이 된다든지 백이십 헤르츠의 주사율이 필요하신 분들은 충분히 가격 대비 성능이 괜찮습니다. 프리미엄 S 모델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출고가가 백만 원 이상인데요. 그보다 사십만 원이 저렴하면서 기능은 굉장히 잘 되어 있습니다. 특히 이번에 나온 에이 오십삼은 카메라 기능이 좀 더 향상이 되어 있고 배터리도 여유가 있기 때문에 실용적인 면에서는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오에스 업데이트를 보통 세 번 정도 해주는데 이번 모델은 네 번을 해준다고 합니다. 더 길게 오에스의 업데이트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네, 아직은 오이에스와 에이 오십삼을 둘 다 구매할 수 있는 시점이기 때문에 잘 판단하셔가지고 둘 중에 하나를 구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영상이 선택하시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하고요. 현명한 선택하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